2018년도와 마찬가지로 또 2021년도 6월과 마찬가지로 홍로의 낙과 현상이 올 수가 있다. 8mm 이상 되는 중심과가 전체 수관의 약 60% 이상이 되었다고 판단되면 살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TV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공유할 수 있는 내용들은 제가 선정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글로 답변 드릴 때가 어려울 때가 많고 영상이 글보다 더 어려울 때가 있는데, 아무래도 현장에서 나무를 보면서 말씀드리면 아마도 여러분들한테 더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원래 이 벌 때문에 수정이 엄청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원래 경년결실 현상으로 빈 가지가 상당 있었지만 벌 77억 마리가 사라졌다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개화된 꽃은 풍매라든지 인공수분, 결실 보조제 살포, 남아있던 꿀벌과 과수원 주위의 야생 가위벌들로 인해서 수정 결실에는 큰 문제 없는 것으로 제가 판단됩니다. 그러나 해가 갈수록 장기 고온과 잦은 강우 등에 의한 광합성 생산물의 부족 등 여러 환경적 요인과 뿌리의 저장 양분 부족으로 인해서 양분 관리를 세심하게 하지 않으면 해거리 현상은 언제든지 자주 올 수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의 요청에 의해서 약제 적화, 약제 적과에 대해서 말씀드릴 계획이 있습니다만, 원래 같은 상황에서는 그런 적과, 약제로 의한 적과, 적화를 제가 권장드리지 않는 입장이 있습니다. 먼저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지금부터 5월 하순까지 관수는 생육 발달과 열매의 세포 조직 수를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다. 그래서 7일 내지 10일 이상의 비가 없다면 반드시 관수를 해 주셔달라, 이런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아주 가물 때는 2, 3일에 한 번씩 푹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게 되죠. 너무 많이 물을 줘도 뿌리가 호흡을 잘 하지 못하게 되겠습니다. 오히려 더 나빠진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전년도 수확을 늦게 하신 과수원에서는 뿌리의 저장 양분 부족으로 원래 수확 무렵 다 익은 열매가 일부 낙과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원래 잎이 떨어지지 않고 양분을 잘 만들어내면은 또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낙과 우려가 있다는 말씀을 사전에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상가리 토양 시비와 연면 시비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올해는 추석이 빠름으로 추석 사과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할 것입니다. 올해 벌레 피해도 상당히 많을 것이다 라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몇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특히 노린재 피해, 진딧물, 6월 7월 고온기 때 응애, 즉 점박이응애나 사공이 많이 발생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수확 무렵에 흡수나방이나 순나방 피해도 상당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대부분의 말씀들은 제가 직접 경험했거나 간접 경험을 했거나 이런 경험했는 내용들을 결과물을 토대로 여러분한테 이 방송을 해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주로 황적화 또는 ATS 적화라 그러죠. 그 다음에 과거 세빈 적화 이런 것들이 이 적화 물로 많이 사용을 됐었는데, 세빈은 벌에는 침격이기 때문에 벌을 상대로 한 그런 살충제 적화는 여러분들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 황적화의 작용 기작은 암술의 주두, 이 암술의 주두를 태워서 벌이 날아와도 수정이 안 되게 하는 그런 작용 기작이 되겠습니다. 이 황적화는 보통 2회 살포하는데 홍로의 경우에는 물 500리터에 황을 7리터를 사용합니다. 부사의 경우에는 5리터를 사용합니다. 살포 시기는 한번 보십시오. 살포 시기는 전체 이 만개가 되고 난 다음에 이틀 정도 후에 여러분들이 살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가 1차 살포 시기가 되겠습니다. 2차 살포 시기는 이렇게 현재 액화인데 액화가 다 피거든 그때 여러분들이 동일한 양량을 희석해서 꽃 위주로 충분히 푹 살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지를 이렇게 흔들어서 꽃잎이 이렇게 떨어지면은 황살포 시기는 늦다. 이미 수정이 다 완료됐다. 일찍 된 데는 수정이 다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꽃잎이 나무 가지를 흔들어서 우수수 낙엽이 되면은 이미 황적화 살포 시기는 늦었다. 아마 암술 주들 타고 배관 배유까지 호르몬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늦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다. 아직 수정이 덜 됐다는 하나의 증거다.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은 꽃잎은 아주 누렇게 지저분해지고 어린 이렇게 신초들은 또 갈변하거나 타거나 하는 그런 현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처음 하신 분들은 깜짝 놀라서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나 6월달이 되면은 모두 정상적으로 잎이 다 회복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대유에서 개발한 적화도움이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ATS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그 ATS도 제가 보니까 상당한 적화 효과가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저온이 많이 받는 냉해 상습 지역에는 동록 현상이 다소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지역에서는 가급적이면 권장을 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빈 적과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빈 적과는 열매가 상당히 컸을 때 세빈이라는 카바릴 수화제를 통해서 또 담금주를 희석해서 살포를 통해서 그 흡수를 통해서 우리가 적과를 유도한다. 과거에는 개화기 때 단골로 세빈 수화제를 많이 살포했습니다. 당연히 사용하시면 발각되면 벌금을 100만 원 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벌을 보호해야 될 우리 의무가 있습니다. 벌이 사라지는 날 지구에 종말이 온다.
결실이 안 되면은 우리가 지구상에서 인간이 섭취할 게 없다. 그래서 그만큼 꿀벌 보호는 너무나 중요한 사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세빈 카바릴수화제는 벌이 다 떨어가고 난 다음에 열매가 확인이 구분될 때, 결실이 구분될 때 살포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결실이 확인이 구분이 됩니다. 다 됐습니다. 이거 상태 굵을 때 사용하는데, 이 살포 시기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치는 것이 아니고 과거에 막 쳤습니다. 이거는 이 알코올, 순도 높은 알코올이 첨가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번 열매, 이 1번 열매의 위에서 밑으로는 종경입니다. 옆으로 볼록한 거는 횡경입니다. 8mm 이상 되는 중심과가 전체 수관에 약 60% 이상이 되었다라고 판단되면은 여러분들이 살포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더 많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 요 작을 때 막 칩니다. 그때 친다 그래서 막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실험 데이터 결과 8mm, 10mm 됐을 때 그런 열매가 전체 과수원의 한 나무에 60% 이상이 됐을 때 살포해달라. 또 안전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세빈 카바릴수화제는 물 500리터 기준 500g용 1.5봉, 1.5봉도 경험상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거기에다가 마트에 파는 담금주, 35도 담금주 3.6리터 한 개, 그 다음에 확산전착제 마코피카 한 병을 혼용하셔가지고 약재 치듯이 푹 살포하셔야 제대로 흡수가 되고 상당한 효과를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살포하신 후에 제 관찰 결과 약 10일에서 13일 후에 효과가 발현됩니다. 즉 약발을 받습니다. 나무 수세에 따라서 또 살포 시기에 따라서 효과의 정도도 다소 상이하게 발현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측과나 액과가 많이 낙과되죠. 그 효과만 봐도 상당히 효과에 기여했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살포 후에 만약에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 그러면은 약효가 다소 떨어진다. 왜? 뿌리에서 수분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러한 열매를 잡고 있는 꼭지가 좀 질겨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효과성은 조금 떨어진다. 또 홍도에도 우리가 살포하긴 하는데 홍도는 후지보다가 대부분이 이 과경 꼭지가 굵고 질깁니다. 그래서 약효는 상당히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홍도에는 많이 권장드리지 않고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효과 정도를 제가 관찰해 봤을 때 적게는 30% 내외, 많게는 40% 내외를 볼 수가 있다. 이 5개 중에 한 개가 떨어지면 20%죠. 그럼 여러분들이 30%는 어느 정도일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있겠습니다. 주로 30 내지 40% 정도가 낙과되더라. 노랗게 10일, 13일 후 되면은 이 꼭지가 노랗게 색깔이 변합니다. 그래서 만지면 툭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역에 따라서, 그 날씨에 따라서, 나무 수세 강약에 따라서, 이 효과 정도는 다소 상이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우려하는 것이 금년도 홍로 품종이 있어 가지고 2018년도와 마찬가지로 또 작년도와 마찬가지로 2018년도는 5월 22일부터 준드롭, 즉 낙과 현상이 왔고, 작년 2021년도는 6월 달에 낙과 현상이 왔습니다. 금년도는 이제 개화 결실 상태, 즉 결실 상태는 제가 계속 관찰해 본 결과 양호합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로 준드롭, 즉 홍로 낙과 현상이 예감이 좋지 않다. 홍로는 호르몬 계통 GABA가 함유된 포미나 계통을 20담을 한 병을 다 엮거나 또는 해발 높은 지역에 2회 정도 살포하거나 하면은 아주 보십시오. 유각인데도 아주 기형처럼 보이죠. 이 현상이 더 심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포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와 마찬가지로 또 2021년도 6월과 마찬가지로 홍로의 낙과 현상이 올 수가 있다. 금년에 15, 16일을 제외한 나머지 이 개화기 중에 날씨는 상당히 양호했고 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벌이 발견되었고 또한 야생과이벌, 그다음 기타 매개곤충, 여러분들의 인공수분 또는 수정보조제 이런 것들을 열심히 살포했기 때문에 제가 관찰 결과 결실 상태는 아주 양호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현장에서 직감하는 결과는 5월 말경 돼 가지고 홍로 낙과 현상이 오지 않겠느냐 하는 불안한 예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2018년도와 2021년도 제가 이 그 전전해를 기후를 비교해 본 결과 개화기 때 저온 때문에 수정이 불량했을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낙과 예측을 미리 말씀드려서 적중을 두 번 다 시켰습니다. 원래는 개화기 중에 15, 16일을 제외한 나머지 날씨는 상당히 양호했기 때문에 또한 바람이 산들산들 잘 불었기 때문에 결실이 아주 양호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제가 홍로가 5월 하순경에 낙과될 수도 있다라고 불길한 예측을 하고 있느냐 하면은 2021년도 늦가을에 56일간 내외의 장기 강우가 있었습니다. 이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잎은 동화 능력을 상실하게 되고 광합성 활동을 중지를 하게 됩니다. 한다 그래도 자기 호흡 자체 에너지만 소비시키기 때문에 더 플러스 알파의 양분을 생산하지 못한다. 따라서 뿌리의 저장 양분은 부족할 수밖에 없다. 또한 만들어진 외형의 각각의 꽃들도 양분이 부족해서 불충실해졌기 때문에 다 변했죠. 그와 마찬가지로 늦가을 비 때문에 저장 양분이 상당히 부족했다. 따라서 부족했던 이 뿌리의 저장 양분을 가지고 지상부에 잎이 나오고 꽃이 피고 열매가 이까지 맺힐 때까지는 뿌리의 저장 양분이 대부분 소진돼 버립니다. 주로 낙화 후 대략 40일까지는 뿌리의 저장 양분이 원활하게 작동되어 줘야 되는데 4월 15, 16일부터 본격적 개화가 됐기 때문에 40일이면 한 달이면은 5월 15일이 되고 거기서 10일 더 하면은 5월 25일이 됩니다. 그래서 5월 25일 이후부터는 뿌리의 저장 양분이 다 100% 소진됐다라고 예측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밀어줄 양분, 여력의 양분이 없게 된다. 우리가 이론적으로 봤을 때 또는 직감적으로 봤을 때, 경험을 봤을 때 그런 느낌이 온다. 그래서 5월 25일부터 6월 한 5일 범위 내 일부 지역, 일부 나무에서 상당한 양의 노랗게 떨어지는 낙과 현상이 올 수가 있다. 이런 불길한 예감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원인은 전년도 뿌리의 저장 양분 부족이 큰 원인이 되겠고, 그 뿌리의 저장 양분 부족에 가장 기여한 것이 약 56일간의 늦가을에 긴 강우였다. 그래서 잎이 제대로 광합성 생산 활동을 하지 못했다. 이런 판단이 서기 때문에 제가 불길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무 수세가 강하고 한 데는 아무래도 지상부에 뻗는 새순의 힘이 더 강하고 열매가 갖고 가야 될 양분이 힘이 딸리기 때문에 경쟁에서 져버립니다. 그래서 열매는 오히려 씨 발달이 불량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낙과에 더 취약해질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낙화 후 곧바로 부득이하게 엽면 시비용 제재를 한 2회 정도 연속 시비를 제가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나르겐이든 특정 제품이든 간에 관계없이 엽면 시비 전용을 한 2회 정도는 하셔가지고 잎을 통해서 우리가 영양분을 좀 보충해서 낙과되지 않도록 다소나마 낙과 방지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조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그와 같은 홍로 낙과 예방을 위해서 엽면 시비를 한 2회 정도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 후지 계통도 준드롭 현상 없겠습니다만 수확 근처 무렵, 색깔 다 나가지고 다 따갈 무렵, 그 인접 무렵이 되면은 상당한 양이 이 반사필름 위에 툭툭 떨어지는 그런 낙과 현상이 올 수 있다라고 제가 지난번 방송에 미리 예견을 해드렸습니다. 저희 예견이 100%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다 알아맞추지 못하지만, 낙과가 많이 우려됐거나 기존에 낙과 경험이 많은 그런 포장에서는 그런 엽면 시비를 적극적으로 좀 해달라는 부탁의 말씀을 또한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제가 그나마 낙과 효과에 상당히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제품군을 제가 오늘 오후 중에 확인해 가지고 영상 자료에 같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사과콜라TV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